박지현과 김태연, 음악적 파트너십 그 이상의 관계. 새 앨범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그들의 진짜 관계는? 박지현과 김태연은 최근 트로트 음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두 아티스트로 그들의 협업이 단순한 음악적 동반자를 넘어선 감정적 교감을 담고 있다는 의혹이 일고 있다. 이들은 각각 독특한 개성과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 발매한 앨범을 통해 그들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소문과 궁금증이 제기되고 있다. 이들의 협업 과정과 음악 속에 숨겨진 의미를 들여다보며 그들의 관계가 과연 음악적 파트너십을 넘어서서 더 깊은 인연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 분석해보자. 박지현과 김태연, 그들의 음악적 여정. 박지현은 이미 미스터트롯 2를 통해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은 트로트 스타이다. 그의 음악은 감동적이고 풍부한 감정을 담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특별한 능력을 발휘해왔다. 이번 앨범 작업에서 그는 작사뿐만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드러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박지현은 특히 웃으면 좋아해서 라는 곡을 통해 작사 능력을 입증하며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감정의 깊이를 더욱 강하게 표현했다. 한편 김태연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트로트 실력과 성숙한 음악적 감각을 바탕으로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눈에 띄며 이번 앨범에서 그는 자신의 의견을 반영해 앨범의 컨셉과 의상 선택까지 직접 참여했다. 김태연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고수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앨범 작업을 통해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며 그가 지닌 음악적 열정과 감동을 담아냈다. 앨범 작업에서의 미묘한 기류. 두 사람의 최근 앨범 작업 과정에서 팬들과 관계자들은 그들 사이에 미묘한 기류가 감지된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두 사람은 앨범 제작 중 자주 만남을 가졌으며 서로의 음악 스타일과 작업 방식에 깊은 영향을 주고받았다. 이러한 작업 과정에서 두 사람은 단순히 음악적 파트너 이상의 감정적 교감을 나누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고 한다. 박지현과 김태연은 서로의 장점을 끌어내며 마치 오랜 연인처럼 감정을 공유하는 듯한 모습이 목격되었다. 이와 같은 기류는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이 함께 작업한 곡에 담긴 감정선이 단순한 협업을 넘어서 실제로 서로의 감정을 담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이번 앨범에서 가사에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며 팬들 사이에서 이 노래는 그저 음악을 위한 작업이 아니라 누군가를 생각하며 쓴 것 같다는 반응이 일었다. 음악 속에 담긴 감정의 교감.
박지현은 가사 작업에서 감정선을 중시하며 이번 곡들이 그가 경험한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쓰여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앨범에서 내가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담으려 했다며 음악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고자 했음을 강조했다. 이러한 진지한 접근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여겨지게 만들었다. 김태연 또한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표출하며 감정적으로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는 음악을 통해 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박지현과의 협업이 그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고 고백했다. 김태연의 진심이 담긴 가사와 멜로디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신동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팬들 사이에서 피어나는 의혹. 팬들 사이에서는 박지현과 김태연의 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두 사람은 SNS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자주 남기며 팬들은 이를 통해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있음을 직감하고 있다. 특히 앨범 작업 기간 동안 두 사람이 주고받은 메시지나 무대 위에서의 작은 눈빛 교환 등은 팬들에게 더욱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이들은 앨범을 작업하며 서로에게 보내는 사소한 말과 행동에서도 감정적 교감을 느끼게 했고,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음악적 동료 이상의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SNS를 통해 음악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메시지는 단순히 음악적 협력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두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특별한 유대감을 강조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김태연 또한 자신의 SNS에서 음악을 통해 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며 박지현과의 협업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고 감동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팬들 사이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음악적 동반자 이상의 감정을 담고 있다는 해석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이들의 음악적 협업을 넘어서 두 사람이 실제로 서로에게 깊은 감정을 품고 있다는 가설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들은 앨범의 가사나 멜로디에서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감정적 선을 읽어내며 이는 그들의 개인적인 관계가 음악적으로 표현된 것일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예를 들어 박지현이 작사한 곡 중 일부는 매우 감동적이고 로맨틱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김태연이 노래하는 동안 보이는 성숙하고 깊이 있는 표정은 팬들로 하여금 두 사람 사이에 숨겨진 감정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앨범 작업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 앨범 제작 과정은 두 사람의 협업이 단순히 음악적 작업에 그치지 않았다는 중요한 증거를 제공한다.
두 사람은 앨범 작업을 함께 진행하며 서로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받았다. 박지현은 김태연의 독특한 음악적 감각에 대해 많은 감탄을 보였으며 김태연 또한 박지현의 풍부한 경험과 감성에 큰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들은 서로의 강점을 강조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에서 자신이 느낀 감정을 진솔하게 담아내려 했다고 고백했다. 그는 이 곡들은 나에게 매우 특별하다. 내가 겪은 일들과 감정이 그대로 담겨 있다고 전하며 이번 작업이 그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다. 김태연 역시 앨범 작업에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더욱 발전시키고자 했고 그 과정에서 박지현과의 협업을 통해 많은 배움을 얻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음악적 멘토이자 동반자로 여겼으며 그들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져 갔다. 음악을 통한 감정의 교감. 박지현과 김태연의 음악적 협업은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성장을 넘어서 그들 사이에 있는 감정적 교감을 더욱 강화하는 역할을 했다. 앨범의 가사와 멜로디는 두 사람의 내면을 그대로 드러내며 그들이 음악을 통해 서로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특히 박지현의 가사에서는 사랑에 대한 감정이 강하게 묻어나며 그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매우 진지하고 섬세하다. 김태연은 어리지만 그의 가사와 음악적 표현에서는 성숙함과 깊이가 느껴져 팬들은 그가 이번 앨범을 통해 많은 감정을 쏟아 부었음을 직감하고 있다. 두 사람의 음악 속에 담긴 감정의 교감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이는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작품에 대한 몰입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팬들은 이들의 음악을 들으면서 단순히 두 사람의 협업을 넘어 그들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느낄 수 있었다. 특히 박지현과 김태연은 각각의 노래에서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감정을 매우 진지하게 다루며 이는 그들의 음악에 대한 신뢰를 더욱 강화시켰다. 언론의 반응과 팬들의 기대. 박지현과 김태연의 협업 소식이 전해지자 언론은 이들의 관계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 작업한 앨범에 대한 평가는 매우 긍정적이었으며 새로운 트로트 듀오의 탄생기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쏟아져 나왔다. 언론은 두 사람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이 이번 앨범에서 매우 잘 드러났다고 평가했으며 그들의 협업이 단순히 음악적 결과물을 넘어서 감정적이고 예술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언론은 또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도 많은 의문을 제기했다.
특히 박지현과 김태연이 각자의 작업에 직접 참여하며 앨범을 제작한 점에서 그들의 협업이 단순한 기획사 차원의 협력이 아닌 두 사람의 진심이 담긴 결과물이라는 분석이 제기되었다. 이에 따라 언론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하며 그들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두 사람의 관계는 어디로 향할 것인가? 현재 박지현과 김태연의 관계가 어디로 향할지에 대한 확답은 없다. 그들이 단순한 음악적 파트너십을 넘어서서 감정적으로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은 계속해서 팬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들의 음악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밀접하게 만들어주고 있으며 그들이 만들어내는 작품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경이 담겨 있다는 사실이다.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도 함께 작업을 이어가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기대하고 있다. 또한 박지현과 김태연의 관계가 어떤 형태로 발전하든 그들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두 사람의 성장을 지켜보는 재미를 선사할 것임에 틀림없다.